현재 다니고 있는 꿈드림의 베스트랑 worst 한 곳씩을 골라주시면은.
먼저 베스트는 저희 꿈드림이 딱 단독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다른 방해 같은 것도 받지도 않고 저희끼리 한 곳에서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게 베스트인 것 같고, worst는 시설이 조금 물이 조금 떨어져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두 번째는 꿈드림은 혹시 어떻게 알고 오게 되셨는지.
어, 자퇴를 하고 그 전화로 꿈드림 선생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상담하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음. 어, 그러면 혹시 학교를 나오시기 전에 꿈드림에 대한 정보를 들은 적이 있으신지.
어, 아니요, 그 정보는 듣지 못했어요.
음, 꿈드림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줬으면 하는 제도가 뭐 있을지.
어, 교통비 지원을 지금 받고 있긴 한데 그 지원이 제대로 돼 있지가 않아가지고 못 받을 때도 있어서 그런 지원이 조금 더 잘 돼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이렇게 하나는 학교에서 꿈드림에 대한 연계가 의무적으로 시행이 된다면 어떨지.
저는 개인적으로 꿈드림이라는 센터를 몰랐으면 되게 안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자퇴를 하고 꿈드림을 다닌다는 게 너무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학교와 꿈드림이 연계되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질문을 드렸던 것들 중에 설문을 통해서 일반인 분들의 이제 답변을 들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결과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저희 꿈드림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많이 부족하지는 않은 편이라서 이런 결과가 있는지는 몰랐는데 다른 꿈드림에도 조금 더 지원이 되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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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퇴생들을 향한 이런 좀 부정적인 인식들이 조금 있잖아요.
네.
이 인식들을 혹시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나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지. 네.
친구들이나 다른 에스엔에스에서 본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편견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저희는 우선은 개인적으로 캠페인이나 아웃리치 같은 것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꿈드림에서 실제로 캠페인 같이 인식 개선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좋은 반응을 얻어가지고 그런 활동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혹시 다른 학교 밖 청소년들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제 친구 중에 자퇴한 학교 밖 청소년들도 있고 지인들도 많은데 그 친구들이 항상 꿈드림이나 그냥 다른 방법을 몰라가지고 혼자 방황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에게 꿈드림 센터를 한번 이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도 얘기해주고 싶고 혼자가 아니라는 점도 알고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현재 다니고 있는 이 송파구 꿈드림의 베스트랑 worst를 한 곳씩 골라주신다면 어디일지.
아, 저희 베스트는 아무래도 지하에 코인 노래방이 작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돈 안 쓰고 마음껏 부를 수 있는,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그 공간을 제일 좋아합니다.
음,
Worst는 살짝 건물이 낙후돼가지고 빗물이 조금 새요.
네.
그게 좀 <laughs> 아쉬워요.
아, 모든 꿈드림들의 공통적인 문제군요. 어, 그러면은 꿈드림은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음, 자퇴 전에 저 숙려 기간을 먼저 가졌었는데 그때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셨고 인터넷에서 자퇴를 하고 전 사회에 단절되고 싶지 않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었거든요.
아,
그래서 계속 찾아봐가지고 이런 기간이 있다 해서 자퇴를 하고 바로 다음날 여기 상담을 잡았어요.
아, 그렇다면은 학교를 자퇴하기 전에 꿈드림에 대한 정보를 들은 게 이제 숙려 기간 때 들으신 거군요.
네. 네.
어, 그러면은 꿈드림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줬으면 하는 게 있을까요?
적극적으로 지원해줬으면 하는 게 아까 말했듯이 건물이 좀 낙후돼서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보, 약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완을 해. 어, 그러면은 학교에서 혹시 꿈드림에 대한 연계가 의무적으로 시행된다면 어떨지.
어, 저라면 일단 좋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사람들이 경험하기 전에는 좀 부정적인 인식이 강하잖아요.
음.
그래서 억지로라도 경험을 한번 시켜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지금 다니고 계신 시설 중에서 가장 아쉽다고 느끼는 점, 아까 말씀하신 낙후할 그런 두 번째도 혹시 있으실까요?
음, 건물 낙후? 그거 두 번째는 어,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전화를 걸고 그랬었는데 길을 조금 못 찾았어요. 그게 좀 복잡하더라고요.
아, 아, 어, 우선 일반인 분들이 설문을 통해서 이러한 답변들을 하셨는데 이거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음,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 편견이라는 게 결국에는 현실적으로 있는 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생각보다 긍정적인 부분이 더 강하다는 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인식들을 혹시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지.
아, 사회에서는 잘 없는데 오히려 말을 하면 더 불편해하고 약간 그거에 언급에 대해서 꺼리는 면이 있어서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은 사회에서는 없는데 아무래도 부모님한테 많이 들었죠, 이런 게. 요즘 자퇴하는 애들이 문제가 있는데 너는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하냐 약간 이런.
음. 아, 그러면 혹시 이런 편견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지.
아무래도 청소년, 음, 학교 밖 청소년이 좀 더 사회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져야 한다 생각해요. 인턴십 프로그램이라든지 어, 알바랑 연계된 그런 것들을 간다든지 축제에 저 무대에 섰었거든요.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인식 개선을 위해서는 좀 더 긍정적인 부분을 보여줄 기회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세요.
음, 학교 밖 청소년이라고 해서 조금 우울해가지고 집안에 많이 박혀있는 분들 많으신데 이런 꿈드림이라든지 여러 센터들 나와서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하면서 지원도 받을 것 촉촉 챙기면서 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음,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이 꿈드림의 베스트 worst 시설을 한 곳씩 골라주신다면 어디 어디인지.
아, 시설은 이 놀이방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이, 이곳이랑 worst를 뽑자면 화장실이 살짝 그, 좀 안 좋을 때가 있어가지고
어, 간단하게 좀 이유가
약간 수업이 별로일 때도 있고 약간 차가운 물이 약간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불편할
수압이 별로구나. 네. 아, 그러면 꿈드림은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어, 유튜브에서 그 자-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곳이라고 소개되어 있길래 방문해, 방문해서 상담받고 돌아오게 됐습니다.
네. 네. 아, 유튜브로.
네.
그렇다면은 학교를 이제 자퇴하기 전에 꿈드림에 대한 정보를 들으신 적이 있는지.
아, 어렴풋이는 들어봤습니다. 공통적으로 막 자퇴생들을 위한 시설이라고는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아, 막 선생님들한테 들은 건 없고.
아, 네.
아, 네. 그러면은 꿈드림에서 지원해줬으면 하는 게 따로 있으실까요?
어, 딱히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네. 학교에서 꿈드림에 대한 연계가 의무적으로 좀 시행된다면 어떨지.
어, 저는 찬, 적극적으로 찬성, 찬성해가지고,
네. 아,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 <laughs> 여러 제도적 지원도 해주시고, 막 배우고 싶은 자격증이나 그런 것도 지원해주시니까, 자퇴생이라면 약간 여러 가지 활동을 더 잘하려면 이 꿈드림 센터에 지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꿈드림 시설에 대해서 가장 아쉽다고 느끼는 점.
음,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했어요.
아, 오는 길이 조금 불편하다.
네, 네.
네. 그러면 두 번째로 아쉬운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약간 시설이 낙후된다에 살짝. <laughs>
아, 저희가 그 인식조사 설문을 했을 때 일반인들이 이런 답변을 했거든요.
아, 네.
자퇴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봤을 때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네. 어, 요즘은 자퇴생이라고 전부 다 양아치나 뭐 불량 청소년들도 아니고 막 다 전반적으로는 뭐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요즘은 자기 꿈들 위해 찾는 사람도 많으니까 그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렇다면 혹시 이 인식들을 혹시 직간접적으로 좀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뭐 친구들께 뭐 약간 막 불량 청소년들도 있냐 뭐 그러냐 막 경험한 적은 있어요.
음. 아, 그렇다면 이 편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자퇴생, 자퇴생들을 위한 그 지원이나 커뮤니티를 마련해서 인식을 좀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학교를 나갔다고 기회가 없는 게 아니고 기회 찾다 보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으니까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